들어갈게요, 이제.
네, 갑시다.
잠깐만.
사인 드릴게요. 오른쪽.
아, 랩버, 씨발.
어우, 랩. 슬슬 버프 돌리시고, 이제 가면 돼요.
잠시만, 내용이 없는데?
아, 네.
겹친 건가? 겹친 거 같은데?
어.
걸었어요.
네.
갑시다. 3, 2, 1. 융합 깔고 싸세요.
어, 안 겹쳤네. 겹친 거 맞는 것 같은데. 어.
아, 잠시만, 아, 씨발.
아니, 씨, 안 겹친 줄 알았어. 나 분명 겹친 거 보고 걸었는데. 깜놀했네, 씨. 309.
어, 나 노블 안 썼네.
극딜 끝이요.
넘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얄다 오른쪽에 있어요. 얄다 오른쪽. 지금 올라갔고, 어디 갔냐? 찍어요, 찍어요, 찍어요.
빨리 찍어요.
어, 3판정.
얄다 오른쪽, 얄다 오른쪽. 제발. 오케이.
어, 나이스.
아, 3판정에 두 개 까였네.
어, 깜놀했네. 한 마리만 건 줄 알았어.
조금 위험했고요. 2패.
바로 극딜 할게요.
17장.
46, 아니 47.
어, 레벨이 높아서 그런가 되게 잘 바뀌는 것 같네.
녹스.
아, 씨발, 성포야.
오, 이거 세다, 여기. 녹스요.
카페 되면 약해질 예정.
아, 뱀에. 쉣. 이제
이거 57초부터 볼게요, 57초부터.
오케이. 감자랑 메테오. 녹스요. 메테오입니다. 감자랑 동시에 와요. 대구대구 한 마리, 두 마리 길게 와요. 세 마리, 46. 이제 2초 나왔어요, 권능.
아이씨. 아, 의지만 썼네, 씨발.
권능 옵니다, 이제. 사슬 떨어지면서 바로. 뭐야, 왜 안 와?
제발, 제발 가운데여라.
아, 36이었구나.
이제 와요, 이제.
가운데, 오케이.
오, 나이스. 바로,
아, 샹 체크 잘못했구나.
아, 이거 위텔하다가 뒤질 것 같아, 씨.
그냥 이분부터 박아야겠다.
이거 극딜 넣으려고 할 때쯤 끝났는데. <laughs>
오, 졸랐어요, 성콜.
화물로 융합 깔았고요.
뭐, 빨리 오면 55초에 와요.
오케이. Meteor 감자랑 동시에
왜 이래?
대구대구 두 마리.
아, 뭐야. 아, 뭐야. 잘못 눌렀다.
오, 뭐야.
어.
와, 이거 극딜 넣기가 너무 아까운데 이거?
극딜 넣기 아까운 캔데?
그러니까요. 그냥 평딜 가죠.
예, 이거 그냥, 평딜?
평딜 가고 그 3패 그 meteor 대구대구 다 보고 나서 극딜 들어가죠. 이제 슬슬 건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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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링어썸 해야겠다.
아, 역시 돌, 아. 여기까지만. 아, 씨, 이거, 씨, 밑에프 때문에 패 못 받은 것 같아.
<laughs> 존나 웃기네.
이런 파티는 또 처음 들어보는 건데.
아! 이제 meteor 와요.
일단 먼저 왼쪽 감자.
아, 랭 뭐야?
아, 또 동시에 오네.
Meteor 온다.
아, 이 정도면 뭐.
대구대구 두 마리.
아니, 사슬 존나 파!
Overload 올릴게요. 제발 넘어가야 되는데.
갈 때?
넘어가겠다. 오케이, 타이밍 good.
오,
사슬 쳐맞고 죽은 거 매우 화나네.
아, 씨발, 모기 있어. 아, 개빡쳐.
입장 시간
5초.
5초.
아, 모기 에반데.
아, 렉 뭐야 진짜.
나 스텝 다 쌓였지?
내 앞에 있어. 어, 모기.
차징 조금 더 하고 들어갈게요.
갈게요.
일단 미리 융합 깔아놨고요.
어, 여기 주먹이 날아다니는데? 주위에 날아다니는데?
강화레이저 보고 갈게요.
그거 썼,
오케이, 지금 갈게요. 3, 2, 1 쏴세요.
음.
첫 번째 극딜.
뭐, 엠버링크 안
와,
와, 개세다 여기.
써졌네?
아니, 좀 차라.
바로, 바로 미래를 가나요?
밀리는 거.
와우.
오케이, 나이스.
쉘터 깔아져 있어.
오케이.
뭐였어. 아,
24초.
어, 어, 어.
사라졌나봐.
밀어줘.
1번, 3번 있고요. 흡입.
오케이, 이거 10초 남았어요.
1번, 3번. 1번, 3번 좋습니다.
성도 프리트, 레스코, 나이스.
강화리더.
와, 진짜.
위로.
파티 왜 이렇게.
오, 이 파티 개미쳤는데, 이거?
반피인데? 뭐야?
겁나 세다.
아, 반피 수준이 아닌데?
50, 52,
이거 다음
겁나 세다.
52.
극딜 근데 다음 극딜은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나 방금 엠버링크 못 쓰고 극딜했어.
아니, 이거 1패 왜 바꿔 놨남?
<laughs>
내가 극딜 개늦게 했으니까. bind 끝나고 극딜했는데?
강화리더. 이거 혹시 해도 가능하신가요? 비쇼?
해도 쿨 돌고 바로 드릴게요.
오케이, 확인.
30초예요.
6번, 흡입. 6번 있다가 안전발판 이용하시고. 아, 저거 애매한데, 모양. 저거 뚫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뚫린다.
어, 씨발.
그냥 이거 깡딜로 넣어야겠다, 이거 그냥.
근데 맞았다.
아, 뭐야, 씨발.
흡입.
뭐야, 이거.
해도 한번 쓸게요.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위로. 내려가고, 45.
프리드 쌀 걸 그랬나?
저는 인피가 거의 달궈져서 그냥 미분을 할게요, 혼자.
3, 네, 오케이. Meteor, 흡입. 오케이, 의진 나이스.
오케이.
일단 올라갈게요. 해교.
오, 헬.
헬존,
또 하는데?
권능 메터 관계 야시.
존나 빠르네. 이러면 프리드 쌓을걸. 아. 존박 극딜 해야 되네.
왜 안 때려?
강화리더. 왜 이렇게 깜짝을 안 때리냐?
아, 밀리는데?
나 안 때려요.
6번.
플레이 있어요.
예, 이거 이제 권능은 약 10초 정도 남았고.
직전 meteor.
그때 쓸까요? <laughs> 근데 어차피.
어차피 건너 보고 가야 돼요.
킬은, 예, 킬은 쓰는 게, 아, 12.
권능 보고
강화리더, 흡입.
이거 선폴은 극딜이 없습니다.
감자입니다. 왼쪽 감자.
방금 써가지고.
무적기.
인피도 없네.
바로 고.
아, 씨.
제발, 제발.
아, 나, 아. 이걸 왜 왼쪽으로 갔어?
35. 준비할게요. 갑니다. 3, 2, 1. 지금 쐈어요. 두 번째 극딜. 라인 잘 잡았고요. 좋습니다. Meteor. 4초, 3, 2, 1. 스매션. 끝이요. 4번 뚫리는 말판이요.
아니, 이거 그냥 넘겨.
어, 실수했다.
융합 계속 나와 있어요.
나 MP 쓰고 있어요.
뭐야.
아니, 이거 너무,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존나 빠른데?
오랜만에 이런 파티를 해보네.
검은색 확인.
아, 이거 눌러야 되는
아, 야야, 제발, 제발. 좀 살살하자.
나 도 1초 컷 당함. 어떻게 생각함?
그럴 수 있지.
아니, 진짜 씨.
야야야, 제발.
이건
일단 평딜 좀 넣다가
아, 이런.
이따가 융합 가는 거예요. 권능이요.
파트를 써야 됩니다.
네.
아, 페퍼페 올렸을 것 같긴 한데. 덩콜 다음에 극딜 박아야겠다.
권능.
어우.
어.
권능이요.
와우. 아, 진짜 데카 엄청 많이 까먹었. 이상한 걸 좀 많이 줘가지고.
아야야, 아파라. 다음 권능 보고 극딜 들어갈게요.
네.
루.
제발, 제발. 아, 씨발, 프리드 오스택.
하, 제발. 나에게
근데 프리드는 몇 스택이든 빡세.
이런 신을 주지 마. 네, 융합 깔고 권능. 갑니다. 3, 2, 1, 쐈어요.
아, 뭐야.
외로 오랜만에 해서 손에 안 익어.
스매셔 끝.
내가 다음에는 더 열심히 갖다 줄게.
외를 많은데요? 아, 많은 건 아니고. 와, 진짜 세다, 근데 이거.
진짜 개세네요, 여기.
와, 진짜 이런 파티 <laughs> 얼마 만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야, 좀 너무하지 않냐, 이거? 한 번에 폭탄 3개 나오는 거?
어, 뭐야.
그냥 폭탄이 날 따라댕겨.
아, 도까요, 진짜.
아씨, 너무 많이 죽었는데? 역시 사태가 존나 어렵긴 해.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 씨.
제발, 제발, 좀만 더, 물약 좀만 더.
애매, 사패, 개스. 진짜, 이거.
와, 와, 응, 응.
유니오라 안 키고 있고. 유니오라 키더라는데. 아씨, 저 잠깐.
권능.
와우.
권능 한번 보고 중간에 극딜 들어가면 되겠네요.
그럼 지금 그때 받을게요.
제발.
아씨, 뱀의 사패 존나 어려워.
제발 나에게 이런 시련 주지 마. 권능, 오케이. 10초 뒤에 극딜 들어가면 되겠네요.
아, 잠시만, 씨. 뱀의 사패, 진짜. 아니, 가운데서, 씨, 계속,
갑니다. 3, 2, 1.
좌우텔포, 밑텔포 이런 거 해야 되니까.
쌌어요.
답이 없네.
마무리 갑시다.
근데 바로 복귀를 할게요.
오케이. 끝내면 되겠네요.
이게 안 된다고? 까비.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아, 제발. 이를 썼는데, 제발.
아, 씨.
오케이, 고생 많으셨습니다.